지금 보고 계신 쪽이 앞면입니다. 체인도 앞이고 링도 앞쪽이죠? 뒤쪽을 보시면 체인 뒤쪽이고 링의 뒤쪽이에요. 다시 앞면을 보시면 이쪽 링은 깔끔하고 예쁜데 이쪽 링은 보시면 여기가 뒤틀어졌어요. 그쵸? 이게 이렇게 펴져 있어야 하는데 얘가 이렇게 뒤틀려 있어요. 그죠? 이렇게 뒤틀려 있고 얘는 잘 펴져 있어요. 얘처럼 링이 잘 펴지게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쪽에서 만들 때 평소에 하던 대로 하시면 되고요. 뒷면에서 링을 만들 때 얘처럼 이렇게 뒤틀리지 않도록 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체인은 앞에서 작업하게 했고요. 체인은 평소대로 만드시면 되고 링은 뒷면이에요. 링은 뒷면이니까 링을 만드실 때 보는 쪽이 뒷면이 되도록 만들어 주셔야겠죠? 뒷면이에요. 그죠? 뒷면. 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쪽을 뒷면이 되도록 만들어야 뒤집었을 때 체인도 앞, 링도 앞이 되겠죠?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뒷면을 만드는 방법은 똑같이 만들어 주시고요. 뒷면 만들 때 만드는 방법으로. 앞뒤를 구분하지 않으셔도 되는데 구분을 해서 만들면 좀 더 깔끔하고 예쁘게 만들어지겠죠? 다 만들었어요. 지금 뒷면에서 링의 뒷면이 보이도록 링을 다 만들었어요. 이렇게 만들고 나서 당겨서 링을 닫으실 거잖아요. 이 상태에서 그냥 당겨서 닫으면 아까 얘처럼 이렇게 뒤틀리게 되더라고요, 저는.
그럴 때 셔츠를 링 고리에 그대로 통과시켜서 앞쪽으로 보내주세요. 셔츠를 이렇게 앞으로 보내주신 후 얘를 닫아주십니다. 얘를 닫아주시면 이렇게 링이 뒤틀리지 않고 깔끔하게 나와요. 그죠? 깔끔하게 나왔고 얘도 깔끔하게 나왔고 얘만 뒤틀렸죠? 이렇게 셔츠를 이 링 구멍 사이로 통과시켜서 앞쪽으로 보내주신 후 닫아주시면 됩니다.